신앙의 기본을 다지며 우리의 신앙을 되짚어보는 시간, 신앙의 정석 시리즈 시즌 일에서는 성부 하나님에 대해 함께 살펴봅니다. 그 네 번째 시간, 심판하시는 하나님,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에게 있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구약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신이 만나는 하나님에 대해 다양하게 표현합니다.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또 모세의 하나님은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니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또 기드온의 하나님은 여호와 샬롬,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또 다윗의 하나님은 여호와 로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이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분임을 계시합니다. 분명 성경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이 성경의 핵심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래서 대부분의 신학자들이 하나님의 성품을 사랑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성경의 저자들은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분명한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실 구약 성경을 펴보면 창세기부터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에덴 동산에 있는 선악과를 따먹은 사건으로 아담과 하와 그리고 뱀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인간의 극심한 타락으로 인해 인간을 창조하신 것을 후회하시고 노아 가족들을 제외한 모든 인류를 홍수로 심판하신 하나님, 바벨탑을 쌓은 인간을 심판하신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신 하나님, 모세 시대에 이집트와 파라오를 심판하신 하나님, 온갖 우상숭배와 음란한 죄악으로 가나안 땅을 더럽힌 가나안 족속을 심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큰 은혜와 특권을 받았지만 가나안 족속처럼 온갖 우상숭배와 음란한 죄악에 찌들었던 이스라엘 민족을 심판하신 하나님, 이렇게 구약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이야기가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대개 사람들은 구약은 심판의 하나님, 신약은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 구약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빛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심판하시고 사랑으로 감싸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에덴 동산에서 그려집니다. 홍수 심판 이후에 인류가 다시 살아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계속되는 이스라엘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구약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얼마나 사랑이 넘치는 분이신지 친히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구약에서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구약에서도 항상 하나님의 사랑은 심판을 압도합니다. 또 사람들은 신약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신약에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만 나올까요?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이 기록되어 있는 복음서를 보면 의외로 하나님의 심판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마태복음만 봐도 정말로 많은 부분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에 나오는 하나님의 심판에 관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구 절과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향해 다음과 같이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열매 맺지 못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심판을 예수님께서 언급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가라지 비유, 이십일 장 포도 농부 비유, 이십이 장 혼인잔치 비유, 이십삼 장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비판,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 또 열처녀, 달란트, 양염소의 비유 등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말씀을 유대인들에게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런 말씀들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심판주라는 인식을 가지고 계셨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신약 성경을 가장 많이 기록하고 기독교 복음의 정수를 말씀한 바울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인식이 있었을까요?
로마서 이 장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분임을 여러 구절에 걸쳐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몇 구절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또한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 십 절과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서 모든 사람이 반드시 다 하나님의 심판대에 앞에 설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통한 인간의 구원을 강조한 바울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분명한 인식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고백한 사도 요한은 어떨까요? 잘 알다시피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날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요한계시록 자체가 사도 요한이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 분임을 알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특별히 다음과 같은 말씀들은 사도 요한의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분임을 분명하게 알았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그러므로 하루 동안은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한 자이심이라. 이렇게 신약 어디에서도 거저 주시는 은혜의 원리도 믿음으로 말미암은 칭의도 하나님의 무한한 긍휼도 하나님의 심판을 약화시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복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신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심판이 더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에서의 하나님의 심판은 이 땅에서의 심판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반면에 신약에서의 심판은 최후 심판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다가 죄를 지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면 다윗처럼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심판은 회개를 위한 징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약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은 최후 심판을 의미합니다. 회개할 기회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는 부자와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최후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잘 말씀해 줍니다. 한 부자가 이 땅에서 호의호식하고 거지 나사로로 대표되는 사회적 약자를 도와주지 않고 죽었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나사로도 죽었습니다. 나사로는 천국에, 부자는 지옥에 갔습니다.
부자는 지옥에서 큰 고통을 겪습니다. 고통 가운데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합니다. 그때 그에게 이런 소리가 들려옵니다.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 말씀 이면에는 최후 심판 이후에는 그 어떤 회개도 소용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후 심판대에 섰을 때는 회개의 기회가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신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심판이 더 엄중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땅에서든 최후 심판에서든 심판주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의 저자들은 하나님만이 진정한 심판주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시공간을 초월한 유일한 심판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수없이 많은 구절이 그리고 거의 모든 성경의 저자들이 하나님을 심판하시는 분이라고 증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 인식이 이끄는 그리스도의 삶은 무엇일까요? 즉, 심판하시는 하나님 인식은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어떤 신앙적 삶을 살게 할까요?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심판하시는 하나님 인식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올바른 신앙생활로 이끕니다. 잠언과 전도서는 솔로몬이 기록한 지혜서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그리고 솔로몬의 지혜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솔로몬이 기록한 지혜서의 핵심 내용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존경하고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존경한다는 것은 마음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순종하는 것을 뜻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분임을 인정한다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의 밑바탕에는 성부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성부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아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저는 기회가 될 때마다 성도들에게 하나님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하나님은 할머니가 아니라 아버지이십니다. 대개 할머니는 손주들이 잘못을 해도 그냥 넘어갑니다. 그러다 보니 아직 인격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아이들은 할머니에게 버릇없이 굴 때가 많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성숙하지 못한 손주가 할머니한테 하는 것처럼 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자녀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도 그냥 넘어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들어만 주시는 분만은 분명히 아닙니다. 아버지는 할머니와 달리 어떤 경우에 자녀가 잘못하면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특별히 자녀가 아버지에게 버릇없이 굴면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런 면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당신께 버릇없이 굴고 불순종하면 그냥 넘어가시지 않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서 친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따라서 하나님을 멸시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주이심을 믿고 아는 자녀들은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아는 것이 지혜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신앙의 정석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더욱더 우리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이끕니다. 또한 심판하시는 하나님 인식은 그리스도인들이 삶에 책임을 지는 삶을 살도록 이끕니다. 즉, 악을 멀리하고 선을 추구하는 행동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도록 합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죄를 너무나 싫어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를 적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바울에 의하면 십자가는 전에 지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간과하심입니다. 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전에 지은 죄를 눈감아 주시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앞으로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는 책임지는 자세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명목으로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서 무감각하고 무책임합니다. 십자가는 앞으로 지을 모든 죄까지 용서하는 것이니 대충 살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분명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자 은혜이지만 우리에게 그 사랑과 은혜에 걸맞은 삶을 살라는 결단이기도 합니다. 심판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 믿고 나서 죄를 지으면 그에 합당한 심판을 하십니다. 이것이 기독교 진리입니다. 죄를 지었는데 심판과 징계가 오지 않으면 진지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지. 반면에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한 양심의 가책을 주시고 거기에 합당한 심판을 하시면 당신은 분명 하나님의 자녀가 맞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런 하나님의 심판을 알기에 하나님 앞에 서서 자신의 삶에 책임을 집니다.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우리 삶에 대해 책임을 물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를 정죄하시고 예수님을 일으켜서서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사건과 함께 심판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사건과 최후 심판의 사이에서 우리가 행한 모든 것은 그 빛 가운데 드러납니다. 하나님 심판을 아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과 삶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세상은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합니다. 분명 세상이 기독교를 폄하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 또한 세상의 평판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솔직하고 진지하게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과 세상에 책임 있는 삶을 살았는지, 말로만 혀로만 사랑한다고 산 것은 아닌지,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만 거들먹거린 것은 아닌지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신구약에 나오는 하나님의 심판을 주목해야 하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심판은 당신의 백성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는 예외가 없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걸맞은 삶을 살지 못할 때는 더 큰 책망과 심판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 줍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삶에 대해 최후의 심판 때 물으실 겁니다. 우리는 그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에 대해 변론을 해야 합니다. 이것을 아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 책임 있는 존재로, 자신과 세상에 책임 있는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인식은 우리, 그리, 우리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삶에 책임지는 존재로 이끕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십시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에 책임지는 존재로 살아가라는 사도 요한의 간절한 요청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자신의 삶과 행동에 책임을 지는 그리스도인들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성도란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는 존재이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내는 존재임을 명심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책임 있는 존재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심판하시는 하나님 인식은 우리의 시선을 오직 하나님께로만 고정하도록 이끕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심판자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직 하나님만이 심판자이심을 알았기에 고린도전서 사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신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다만 나를 심판하시는 이는 주라는 바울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진정한 심판자이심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사람의 심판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구속은 우리 인간에게 참된 자유를 허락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자유를 가지고 자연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사람들이 우리를 심판할 수 없듯이 우리 또한 누군가를 심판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함부로 누군가의 삶을 심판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야고보 사도는 다음과 같이 우리를 책망할 것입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자이지 누군가의 삶을 판단하는 재판관이 아니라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형제를 판단한다면 하나님의 심판하실 권리를 도둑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람을 심판하신 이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하심에 모든 것을 온전히 맡겨야 합니다. 그렇다면 심판자가 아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서로 존중해주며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더불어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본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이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께만 시선을 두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참된 자유가 있습니다.
오늘 강좌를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신구약 모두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를 늘 마음판에 새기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스스로의 삶에 책임지는 삶, 오직 하나님께만 시선을 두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